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방배우입니다. 오늘은 무얼 할 거냐? 오랜만에 제가 또 이 팀을 짜고 여러분들에게 또 말씀드리는 전체 후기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첼시는 또 여러분들이 많이 또 사용하는 팀이기도 하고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을 것 같아서 첼시 제가 썼던 선수들 전체 후기를 한번 가볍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배우 첼시 전체 후기. 자, 일단은 비디오 에토 금카. 이게 또 시즌카 중에 유일한 양발이죠. 지금 가격이 120 정도 <laughs> 하는 것 같은데 지금 올랐어요. 제가 살 때는 100조였거든요. 일단은 뭐 양발답게 나쁘진 않아요, 전체적인 퍼포먼스가. 근데 이 에토가 솔직히 스탯만 보면 한 50조 정도면 이 정도 비슷한 애들 나올 것 같은데 냉정하게 가격값은 못합니다. 그리고 되게 무난해, 침투로만 썼을 때. 근데 다방면으로 생각을 하면 좀 실망스러워요. 그냥 내가 오로지 나는 침투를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이라서 침투를 좀 선호한다 그러면은 무난하게 쓸 수 있지만, 근데 난 좀 약간 다방면으로 좀 쓰는 스타일이야. 뭐 헤더도 하고 뭐 연계도 좀 많이 하고 드리블도 좀 섞어주고 뭐 중거리 ZD 뭐 등등 좀 난 다양하게 쓰는 걸 좋아해. 이러면 에토의 좀 가격값에 대해서 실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냥 기본적인 것만 해주는 그런 느낌? 그리고 일단은 좀 몸이 많이 약해요. 그래서 수비를 뚫어내기가 어려워. 드리블이나 이러한 장면으로 수비를 뚫어낼 때 몸을 부딪히면 날아가는 듯 그러한 부분이 좀 많이 어려웠어요. 약간 5원보다 조금 더 단단해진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무난하긴 하지만 가격값을 생각을 했을 때는 좀 굉장히 아쉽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요것도 토레스 요거죠. 요 친구를 제가 왜 샀냐면 이번에 나온 원더보이랑 비교해도 중거리만큼은 얘가 높단 말이야. 그만큼 이제 토레스의 단점인 중거리가 좀 보완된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일단은 중거리 보완된 거 느껴집니다. 체감이 돼요. 확실히 그 옛날 토레스 홈그 막 CC 막 이런 애들보다 확실히 중거리가 좋아졌기 때문에 ZD를 찼을 때 들어가는 확률이 굉장히 또 좋아요. 그런 부분에서 메리트가 있는데 뭐 속도감도 나쁘지 않고요. 결정력, 움직임, not bad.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아. 헤더까지도 오픈은 잘 넣어주는 느낌. 근데 토레스가 문제가 뭐냐면 이 정도 피지컬이면 사실 몸이 좀 강해야 되거든요. 근데 몸이 생각보다 약함. 생각보다 잘 밀려요. 이 정도 피지컬에 이 정도 속가가 나오면 솔직히 수비수들을 밀어내는 파워가 좀 나와야 되는데 뭔가 제가 썼을 때는 그런 파워는 많이 안 보여줬어. 뭐 10번 부딪히면 한 3번 이기는 느낌? 그 정도 느낌이라서 생각보다 제 기대보다는 몸이 좀 많이 약했고요. 그리고 체감이 삐걱거리니까 좀 뭐랄까 조작감이 실망스러워요. 조작감이 생각보다 그렇게 훌륭하지 않다. 그리고 플러스 연계가 구데기. 연계가 진짜 구려요. 리네커와 뺨을 맞대고 있는 수준. 진짜 연계가 얘도 좀 한 연계해. 보이시죠 여러분들? 금카에 풀캠인데 이래요.
진짜 쓰다 보면 정신 나가요. 그러니까 이게 사이드에서 윙어한테 줘서 이렇게 침투가 나가야 되는 각인데 풀백한테 줘버려. 아니면 센터백한테 줘버려. 그러니까 좀 기부천사야. 그런 좀 착한 마인드를 가진 토레스라서 연계를 중요시하는 여러분들에게는 조금 안 맞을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EP 바클리 금카. 이게 사실 수미로 쓰기에는 그냥 그저 그래요. 수비 스탯이 별로 좋지 않지만 그냥 양발의 피지컬 때문에 썼던 그런 느낌인데 램파드 수미보다는 나아요. 왜냐면 램파드도 어떻게 보면 이제 양발이라는 그런 장점을 갖고 쓰는 건데 그런 거에 비해서는 바클리가 조금 더 몸을 비볐을 때 뺏는 성공률이나 플러스 조작감이 램파드보다는 괜찮아. 그리고 양발에서 나오는 슛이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그래서 중거리 좋아하시는 분들은 쓰는 게 또 나쁘진 않을 수 있거든요. 근데 확실히 수비 스탯이 낮다 보니까 AI가 수비적인 부분에서 좀 아쉬울 수 있어. 그래서 짝꿍으로는 어느 정도 수비력이 되는 선수를 좀 같이 섞어주면 그래도 그게 좀 보완이 되지 않을까. 아니면 엑시토 4123을 쓰시는 분들에게, 그런 분들에게 이제 중미로 바클리를 쓰면 좀 그만한 선수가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기본적으로 이 미드필더들이 양발이면은 좀 아무래도 장점들이 많이 생기다 보니까 괜찮게 썼던 카드 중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애시앙. 제가 애시앙을 왜 썼냐면 바클리가 수비력이 안 좋으니까 수비력이 좋은 애시앙을 이제 옆에다 넣은 거거든요. 가격이 많이 오르긴 했어요. 근데 제가 원래 애시앙 별로 안 좋아하는 거 아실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근데 여기 있는 카드 중에 제일 좋아요. 그러니까 애시앙 중에 가장 애시앙 다운 느낌이 나요. 그 밑에들은 솔직히 패스 같은 거 뿌릴 때도 삑도 많이 나고 뭔가 멍청한 느낌이 많이 난단 말이야. 약간 애시앙 진짜 욕이 나오는 듯한 그런 모습들을 원래 많이 보여줘서 제가 애시앙 진짜 안 좋아했는데 두루 애시앙 금카 정도 쓰니까 중거리, 약발 중거리도 괜찮고 좀 패스도 무난하게 찔러주는 느낌. 드라마틱하게 좋진 않지만 애시앙을 쓰면서 가장 거슬렸던 게 사실 시야. 요 아래쪽은 시야가 많이 낮아요. 그래서 애시앙 쓸 때 패스픽이 좀 많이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웬만하면 요 정도 애들은 써주셔야 그래도 좀 흉내를 내지 않을까. 요거까지 쓰시면 굉장히 급여 26에 좀 만족을 좀 느낄 수 있을 정도의 성능이 그래도 꽤나 나옵니다. 급여에 비해서. 그래서 쓸 수 있으면 최소 CU, journeyman, GRU까지는 쓰실 것. 그 밑에는 솔직히 눈을 거의 반 감고 해요. 아니면 한쪽 눈 가리고 하는 그런 궁예 축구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쓰다가 답답함을 좀 느낄 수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파브레가스. 야, 요거는 제가 요거 때문에 팀갈했죠. 파브레가스. 패스 질입니다. 슛 좋아요. 커브 맞돌이. 그리고 키가 작지만 헤더 나쁘지 않음. 움직임 괜찮음. 근데 문제가 뭐냐? 드리블 체감. 드리블 체감이 생각보다 별로예요. 이 스탯에 비해서 체형이나 조금 아쉬운 드리블 체감을 좀 갖고 있다. 약간 제가 생각하는 건데 밸런스가 낮고 드리블 스탯이 좀 약간 다른 스탯에 비해 좀 떨어지면 뭔가 체감이 생각보다 맛이 없는 것 같아요. 물론 다른 부분도 중요하겠지만 아무래도 밸런스가 낮으면 좀 몸싸움적인 부분에서 좀 약간 안 좋을 수 있다 보니까 그러한 부분에서 느끼는 건지 모르겠지만 드리블 체감이 좀 애매하게 느껴졌다. 그리고 생각보다 속도감이 그렇게 빠르진 않아요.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래서 속도감을 기대한다라기보다는 패스를 뿌려주고 중거리각 나오면 시원하게 때려주고 이러한 느낌으로 써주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쓰는 금액이 있잖아. 금액이 80조인데 뭔가 80조짜리가 이 정도 느낌이 안 나온다? 그러면 솔직히 나는 좀 서운하더라고. 금액에 이제 비했을 때 좀 어느 정도 성능이 나와줘야 만족감을 좀 느끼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그래도 굉장히 좋은 카드 중 하나입니다. 쓰는데 크게 지장 없어요. 윙어로 써도 크로스가 맞돌이. 어디다 써도 됩니다. 다만 수미는 안 돼. 수미는 제가 봤을 때는 안 되고 윙이나 공미, 중미, 세컨토 요쪽으로 가시면 충분히 매력 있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나왔네요. CU 굴리트 8카. 무조건 무조건 like 박상철 형님 맞나? 진짜 무조건 쓰세요, 여러분들. 쓸 수만 있다면. 솔직히 요즘 굴리트가 지금 이게 300조가 거의 가까이 올라가긴 하네요. 일단은 뭐 더 피지컬에 체감 말 안 돼. 플러스 연계 기가 막혀, 헤더 야무져, 골결도 좋아, 스트라이커로 나왔어. 그러니까 이제 선호 포지션도 스트라이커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쓸 수 있다면 이 상위권 이 몇백 조 하는 굴리트들은 무조건 강추합니다. 내가 더 돈을 쓰면서 더 돈값을 느꼈던 선수가 거의 유일해. 저 돈을 쓰면서 이 만족감을 느끼기가 정말 어렵거든. 근데 굴리트는 그 만족도를 줬어요. 근데 정말 돈이 없으면 뭐 LN, 리턴 뭐 이런 거 쓰시긴 하겠지만 솔직히 걔네들은 저는 이제 구단 가치가 있는 입장에서는 좀 아쉽게 다가오긴 해요. 물론 좋은 카드긴 하지만 완전 몇백 조짜리 굴리트들은 완전 급이 다르다라고 보시면 돼요. 정말 좋습니다. 그 다음에 살라. 야, 이거 첼시에 살라 쓴다고 욕 정말 많이 먹었죠. 저에게 장수할 수 있게 욕을 마련해준 선수. 근데요, 첼시 윙어 GOAT입니다. 진짜로요. 그냥 살라가 GOAT야, 여러분들. 쓰세요. 몸빵 지리죠, 또 지리죠, 체감 좋죠, 약발도 잘 들어가죠, 중거리 컷, 뭐 커브 뭐 깔 게 없어 진짜로. 그냥 진짜 좋아요. 거의 GRU 산체스 느낌? 근데 거기서 몸이 더 단단해진. 진짜 웬만한 풀백들이랑 싸우면 살라가 다 이깁니다. 성능적으로는 솔직히 깔 게 없다. 그냥 GOAT가 맞습니다. 단점, 유일한 단점, 첼시 팬에게 욕먹음. 근데 알바노! 하고 쓰십시오. 저는 감성보다 성능의 재미를 느끼는 사람이라서 저처럼 성능의 재미를 느끼시는 분들은 쓰세요. 진짜 강추합니다. 그 다음에 GRU 페드로 금카. 페드로 자체가 굉장히 아쉬운 게 뭐냐면 사실 스태미너적인 부분에서 아쉽긴 하거든요. 근데 이 GRU는 그래도 그러한 부분을 좀 어느 정도 보완을 해줬습니다. 어느 정도 보완을 해줬고 조금 중거리가 낮다. 요게 어떻게 보면 조금 아쉽게 느껴질 수 있는 부분인데 뭐 체감적인 부분은 굉장히 좋고요. 뭐 양발 크로스 좋고 스태미너도 무난. 그리고 제가 쓰면서 느꼈던 건데 스탯에 비해 직각 ZD가 잘 들어가요. 그래서 생각보다 뭔가 슛이 안 좋다라는 느낌을 크게 받진 않았어. 생각보다 잘 들어가서. 근데 그냥 무난해요. 가격에 비해 좋은 느낌은 전혀 아니야. 그냥 뭐 양발을 쓰고 싶다? 그리고 체감 좋은 걸 쓰고 싶다? 아, 그럼 쓰세요. 뭐 약간 이런 느낌? 와, 진짜 개쩝니다. 막 이 친구는 막 생각보다 막 너무 좋고 막 이거 저거 막 개쩔고요. 막 이런 느낌보다는 무난무난하게 쓸 수 있는, 크게 호불호가 갈릴 것 같지 않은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크리스텐센. 이게 그분이에요. 스카우터님이 진짜 좋다, 거의 뭐 바란이다 라는 얘기를 하셔가지고 제가 한번 써봤습니다. 뭐 스탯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스탯 자체는 나쁘지 않지만 진짜 별로던데? 저는 별로였어요. 일단 첫 번째, 가격값을 절대 못하는 느낌을 받았어요. 이걸 왜 느꼈냐면 뭔가 시원하게 몸으로 밀어내는 스타일이 아니었어. 60조 이 정도 가격이면 사실 그냥 빡 밀어내고 내 거 가져오고 like 인피니티처럼 내 거 해야 되는데 그런 느낌이 아니라 아, 줘 달란 말이야, 줘 약간 이래요. 약간 좀 소녀해. 수비수가 좀 파이팅 넘치게 어깨도 한번 딱 치고 그냥 복부 저기 간 펀치 한번 딱 때리고 해야 되는데 옷만 이렇게 잡는 그런 느낌이라서 약간 얘한테 아다리가 많이 나왔어. 그리고 요즘에 수비수들 태클하면 태클 정확도가 좀 별로 안 좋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저는 어떻게 보면 조금 몸싸움 센 애들, 크고 몸싸움 센 애들이 조금 더 수비하기 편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텐센은 약간 정반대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생각보다 실망을 많이 해서 좀 여러분들에게 추천하기 좀 애매하다라고 좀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CU 아스필리쿠에타. 제가 원래 키 작은 센터백 매니아인데 나쁘진 않습니다. 다만 짝꿍이 몸이 세야 해. 제가 텐센 쿠에타 썼다가 진짜 죽을 뻔했어요. 텐센 쿠에타 썼다가 텐센 밀리니까 쿠에타 가서 밀리고 텐센 밀리고 쿠에타 밀리고 거의 뭐 2대1로 레슬링 태그매치 하는데 둘 다 밀리니까 손가락이 너무 힘들더라고. 한 명 정도는 강력한 애를 써주면 쿠에타의 장점이 또 드러날 수가 있는데 지금 메타엔 좀 안 어울립니다. 지금 원래 센터백들이 좀 이제 크로스가 좀 많이 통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센터백 커서를 직접 잡는 게 아니라면 커서 경합에 있어서 조금 어려움을 느낄 수 있는데 제가 게임을 해본 결과 지금 센터백 커서가 잘 안 잡혀요. 크로스를 올릴 때 크로스가 너무 빨라서 센터백을 잡을 겨를이 쉽게 나오지가 않아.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QQ 수비나 이런 좀 대체로 좀 맡겨야 되는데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아쉬움을 느낄 수 있다. 그리고 QQ 수비를 또 못 쓰시는 분들은 이런 쿠에타를 쓰는 것보다 그냥 키 큰 선수를 쓰는 게 메타적인 픽으로 봤을 때 좀 합리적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항상 쿠에타의 장점은 가성비가 좋다라는 거였는데 이 정도 가격이면 사실 가성비적으로 봤을 때는 나쁘지 않은 매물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리디거. 제가 이제 크리스텐센의 스트레스를 받고 바로 그냥 거금을 써서 리디거를 영입을 했죠. 리디거를 쓰고 느꼈습니다. 리디거는 리디거긴 하네. SPL이랑 급이 달라요. 조작감도 그렇고 뭐 경합도 그렇고 뭐 헤더 뭐 이런 것까지도 첼시 센터백 대장이 맞는데 가격이 너무 비싸요. 너무 비싸. 솔직히 여러분들 센터백에 120조 쓰라고 했을 때 쓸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있겠어. 솔직히 그 정도 이게 쓸 수가 없단 말이야. 그래서 이 가격 빼고는 정말 좋다. 돈 있는 분들은 언제든지 추천을 할 수 있는 매물이다. 하지만 돈 없는 분들은 차라리 이제 TOTY 뭐 6, 7카 뭐 약간 이런 느낌으로 좀 접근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이거랑 SPL이랑 근데 차이가 많이 납니다. 자, 그 다음에 아케. 요 친구가 약간 그거예요. 첼시 센터백 중 가장 무난해. 약간 뭐 달리기, 체감, 몸싸움, 경합 이런 거 봤을 때요, 가장 중간에 있는 선수예요. 그래서 뭔가 너무 비싼 센터백은 못 쓰겠고 돈이 없고, 그렇다고 너무 키가 작은 애는 거시기 하고, 그럴 때 픽하면 굉장히 좋은 선수예요. 약간 쿠에타를 쓰기에는 키가 너무 작은 것 같은데, 그렇다고 텐센을 쓰자니 얘는 또 너무 비싸고, 그럼 그 애매한 게 뭐가 있을까? 아케? 오케이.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굉장히 여러분들도 만족을 좀 하면서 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또 해봅니다. 그 다음에 제가 몇몇 더 써본 애들이 있어요. 그 선수들 추가로 말씀을 드릴게요. 히카르도 카르발류. CU 썼었을 땐 CU가 진짜 좋았거든요. 근데 솔직히 이제 50조라서 50조 가격 생각하면 솔직히 <laughs> 잘 모르겠고, GRU 기준으로만 해도 쓸만하다. GRU만 쓰셔도 돼요. 얘가 되게 민첩해요. 근데 몸싸움 수치가 좀 낮거든요. 근데 이 수치보다 몸이 세게 느껴져요. 그게 중요해요. 이 수치보다 밸런스가 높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몸이 세게 느껴져서 저는 첼시 센터백을 추천한다면 히카르도 카르발류를 조금 강추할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CC 드사이 금카 요것도 써봤거든요. 옛날에 드사이가 우리 1대장이었던 거 기억나죠 여러분들? 이젠 아닌 것 같아요. 대장이. 확실히 옛날 시즌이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일단 달리기 자체가 되게 느리게 느껴져요. 그리고 몸도 예전 같지 않아. 예전에는 근육이 알차고 마름이지만 체감이 좋고 플러스 몸도 강력해서 상대 공격수들을 죽여주는 그런 느낌이 있었다면, 지금 공격수들 스탯이 너무 좋아진 건지 모르겠지만 이 CC 드사이로 예전만큼의 기대값을 가졌다가는 큰 코 다칠 수가 있다. 제가 그래서 큰 코를 다쳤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조금 강추하기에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드사이보다 카르발류가 조금 더 만족도가 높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GRU 푸티 썼다. GRU 푸티. 제가 오랜만에 약발 3짜리 수미 썼었는데 솔직히 좋긴 하더라고요. 근데 약발이 거슬리긴 해요. 아무래도 특히 중거리 찰 때. 이게 중거리 찰 때 각을 어거지로 만들어야 되는 게 사실 좀 거슬려요. 근데 왼발 중거리 진짜 좋아요. 그래서 약발에 좀 거리낌 없는 분들에게는 충분히 추천할 만한 매물이지만 좀 약발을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굳이 쓰시는 거를 추천드리진 않을 것 같아요. 이 약발 3 이거 하나 때문에 게임이 답답해지는 경우가 생겨. 아자르 많이 궁금해할 것 같은데 아자르를 제가 써보진 않았는데 많이 만나봤거든요. 써보진 않음, 만나본 후기. 생각보다 몸이 단단했다. 그리고 되게 빠릿함이 느껴졌다. 그리고 돈만 있으면 쓸만할 것 같아요. 돈만 있으면. 근데 돈이 진짜 많아야 돼. 어중간한 게 많은 게 아니라 뭐 예를 들어 1000조가 있어서 300조 아자르 때려박는 거, 이것도 솔직히 난 좀 거시기 하고, 거의 한 2000조, 거의 한 10분의 1 정도의 금액을 내가 윙에 쓸 수 있다. 그런 분들에게는 좀 쓸만할 것 같아요. 감성도 괜찮고 나름 양발에 뭐 나쁘진 않은 것 같더라고. 그래서 요 3명 비디오, 원더, 히어로까지는 돈이 많은 분들이라 진짜 많다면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긴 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루는 딱 그거라고 보시면 돼요. 헤더 one tool. 수동 침투 잘 못 쓰면 쓰지 마세요. 풀리식. 풀리식은 솔직하게 금카를 안 써봐서 잘 모르겠어요. 근데 나는 노미니 썼을 때 그때도 좋았거든. 6카? 이거 썼을 때도 솔직히 나쁘지 않았어. 그래서 금카 쓰면 솔직히 좋을 것 같아요. 램파드는 슛 one tool이에요. 에본에서 쓰기가 애매해. 그 정도? 오케이. 그러면 첼시는 요 정도에서 마무리하고 저는 다음에 또 다른 팀으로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